뭘로 바꿨어요, 닉네임을?
은하요.
은하?
네.
우정이 왜 싫어졌어, 일주일 만에?
그때는 뭐 마음이 1만큼 남아있었다면 지금은 0인 거예요.
그럼 1이 있었는데 유튜브에 나가는 공개 집단 닉네임을 1 정도의 마음이 있는 그걸로 했다고?
내가 볼 땐 별 의미 없는 것 같아. 그냥 마음이 바뀌었어.
그게 낫겠어요.
상담 얼마나 받았어요?
한 30회 이상 받은 것 같은데.
많이 받았네? 그럼 선생님이 그런 얘기는 안 해요?
어떤 얘기요?
넌 사실 별 의미 없다. 그냥 마음이 바뀌는 거다. 생각 굴리지 마라.
네, 못 들었어요. 생각이 제가 좀 많은가요?
아니, 본인이 조울증을 앓고 있다면서 거기에 대한 자각이 없어요?
네.
본인은 마음이 바뀌는 게 무슨 이유가 있어서 바뀌는 게 아니야. 의미는 그 다음에 갖다 붙이는 거지. 이런 자각이 없어?
자각이 없었던 것 같아요.
그럼 이렇게 이제 생각해 볼 수 있을까? 은하님은?
조울증 때문이라면은, 뭐, 달라지나요?
그렇게 생각하면?
네.
그리고 당연히 달라지지.
달라진 게 많지.
그래요?
본인이 컨트롤할 수가 있게 되는데. 어떤 내가 대단한 이유에서가 아니라 내가 지금 앓고 있는 병 때문이라는 생각이 들면, 아, 이것도 내가 컨트롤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서 다르게 행동할 수 있게 되겠지.
네. 왜 슬퍼지는지 모르겠어요. 그렇게 말해준 사람이 없었어요. 그러면 이제 생각이 금방금방 바뀌는 것에 대해서 아, 이제 조울증이라서 그렇구나라고 좀 이렇게 돌리고 그러면은 좀 안정적으로 살 수 있을 것 같기도 해요.